이것들이 우리를 개돼지로 하는 겁니다. 제가 이번 사태에 그러나 주목하는 게 있습니다. 평양 통전부가 여기 안 서고 있는 겁니다.
구독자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저는 지금
평양 통전부가 여기 안 서고 있는 거예요.
대한문에 와 있습니다.
전대협 출신들은 또 딴 데서 나고, 여기 조국을 미는 애들은 딴 데서 나고, 통전부에 오다가 아무리 떨어져도 지들끼리 밥그릇 다툼하느라고 정신이 없습니다.
청와대 분수 앞에서 일마만파 촬영을 하고 여기 대한문에 오고 그러니까 2019년 9월 7일 2시 35분입니다. 여기서 지금 뱅모 박성현 선생님께서 마이크를 잡으시고 열변을 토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 사태는 앞으로 가관, 더 가관, 더 가관으로 밀려갈 수밖에 없습니다.
여전히 태풍이 몰아쳐도 이렇게 많은 분들이 와서 활동하고 계십니다.
안 그렇습니까?
우리 애국 동지님들이십니다. 그리고 다행히 그 광화문 광장에서 심장마비로 쓰러지셨던 태극기 애국 동지님께서 소생하셨답니다.
그러나 아직 멀었습니다. 조중동 아직 정신 안 차렸어요. 오늘 조중동에 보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그 의식이 돌아왔다는 소식을 제가 들었습니다.
폼페이오가 북체제를 보장했다. 제가 화들짝 놀라가지고 인터넷에서 구글링해서 원문을 뒤져봤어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원문은 뭐냐면 북한한테 너희가 핵과 미사일과 대량 살상 무기를 내려놓으면 북이 그것이 안전해지고 시큐리티, 그리고 그것이 북이 번영하는 길이다요.
자, 우리 태극기 애국 동지님들 대한문에 한결같이 4년 동안 줄구창창 나오고 계십니다.
세상의 어떤 나라도 미국 아니라 미국 할아버지라도 북의 체제를 보장할 수 있습니까?
여기 나오신 분들은 빚도 없이 이름도 없이 그 묵언수행으로 이렇게 나오고 계시는 분들이십니다.
침공 안 한다. 안전은 보장할 수 있어요. 그걸 안에 국가로 인정하고, 그러나 김일성 영생교라는 체제를 누가 보장합니까?
자, 김일성 영생교에 대해 가지고 뱅모 박성현께서 열심히 그 연설을 하고 계십니다.
보장이 안 됩니다. 그거는 대한민국의 기레기라는 자들이 미국이 북한을 침공하지 않는다는 뜻의 국가안전보장과 김일성 영생교의 체제 보장을 고의로
자, 제가 좀 들겠습니다. 제가 방송을 하다 보게 되니까 이제 그 무엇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까, 무엇을 남겨드릴까 그걸 알게 된 것 같습니다.
혼란시켜서 고의로 마치 미국이 북 김일성 영생교의 체제를 보장하는 그러한 얘기를 하고 있다고 말을 지어내고 있는 것이 지금 대한민국의 언론 지평입니다.
미디어워치 전희재. 자, 역시 변함없이 우리 애국 동지들 계속 이렇게 나와 계십니다.
제가 감히 보장합니다.
이제 청년들도 나오시고요.
트럼프 아니라 트럼프 아래비, 트럼프 아래비의 아래비라도 그 흉악한 북한 김일성 영생교의 체제 보장을 할 도리가 없습니다.
점점 이제 연령이 좀 낮아지는 것 같습니다.
자, 이 와중에 지금 홍콩 시민들 얼마나 분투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여기 나오시는 분들 계시지만 조금이라도 여유가 있는 분들은 비교적 안전한 곳 골라다니시면서 목금토일 홍콩에 다녀오세요. 홍콩에 다녀오세요. 거기 지도자도 없고 이런 무대도 없고 이런 발전기도 없고 이런 스피커도 없는데 전체 인구의 3분의 1, 4분의 1이 지도자 없는 게릴라성 시위를 하고 있습니다. 그 시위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얼마나 스마트한지, 얼마나 지능적인지, 얼마나 전략적인지 우리 다 배워야 하는 거 아닙니까?
자유공화당, 우리 공화당 친구들한테도 권합니다. 홍콩에 다녀와라! 홍콩 시민의 자유혁명, 반중혁명을 지지해라!
청와대
중국을 겨냥하는 두 개의 칼이 있습니다.
앞에서 일파만파.
하나는 홍콩이고 하나는 한반도입니다.
그거는 집회가 아니고 기자회견이야.
우리가 그걸 지지하려고 이 자리에 성조기를 들고 있는 겁니다.
기자회견.
이게 한나라 미국의 상징이 아니라 현대 문명의 상징이요, 존엄한 개인의 상징이요, 한 사람의 자유의 상징입니다. 맞죠? 그래서 성조기를 흔드는 거 아닙니까? 자, 이제 때가 왔습니다. 우리 자유시민이 이렇게 애타게 3년 동안 울부짖어 왔고, 그리고 드디어 저들이 자중지란을 일으키고 있고, 문팔육 정부가 더 이상 권력을 유지할 수 없다라는 것이 하루하루 더욱더 명확해 가져가는 지금, 이제 미국은 언제든지 북한에 전면적으로 진입해서 접수, 평정할 수 있게 돼가고 있는 겁니다. 그죠? 우리가 같이 축하할 수 있죠? 그래서 홍콩과 한반도의 자유혁명의 물결이 아시아를 관통해서 휩쓸어버릴 것을 우리 다 같이 확신할 수 있죠? 여러분께 묻습니다. 이곳에서 이러한 자유혁명을 예감하고 선도한 지도자가 누구였습니까? 사드 배치를 결정한 게 누구였습니까? 개성공단을 접수한 게 누구였습니까? 그리고 국군의 날 북한 주민 전체에 대해서 해방을 선언했던 게 누구였습니까? 자, 이렇게 아시아 자유혁명의 선구자까지는 아니더라도 선도자 역할을 했던 사람을 우리가 한낱 사기 탄핵의 피해자라고 연민의 눈물만 흘려서 되겠습니까? 사기 피해자입니까, 박근혜가? 박근혜는 순교자고 선도자 아닙니까? 같이 외쳐주세요. 아시아 자유혁명의 아이콘 하면 박근혜 외쳐주세요. 아시아 자유혁명의 아이콘 박근혜! 아시아 자유혁명의 아이콘 박근혜! 아시아 자유혁명의 아이콘 대통령! 자, 다시 한번 드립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제 박 대통령을 한남 사기 탄핵의 피해자로 불쌍해요, 대통령님. 저 안 불쌍하다고 생각합니다. 그 양반은 평생이 감옥이었습니다. 이 감옥이나 저 감옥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그게 기사고 그게 전사 아닙니까? 박 대통령을 우리가 전사로서 싸움의 아이콘으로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자, 그래서 마침내 다가오고 있어요. 10월 3일 날 이 자리에 우리 태극기 시민이 어마어마하게 몰려나와서 저기 광화문서부터 저 아래 서울역을 메꿀 거고, 저기 서소문에서 저기 동대문역까지 을지로를 메꿀 거고, 저기 서대문에서 동대문역까지 종로통을 메꿀 거고, 청와대로 올라가는 동편 사편길을 메꿀 겁니다. 자, 이 기쁜 소식을 주변에 전할 겁니까? 2018년 3월 1일에 정규재 선배가 그렇게 말했어요. 걸을 수 있는 자는 다 나와라. 2019년 10월 3일에 우리는 이렇게 말합니다. 개돼지가 아니면 다 나와라. 따라서 해주세요. 개돼지가 아니면 다 나와라. 개돼지가 아니면 다 나와라. 그날 12시부터 저기 오후 1시 반 2시까지는 한국교회 연합기도회라는 전국 비상설 연대기구가 30만, 40만, 50만 명을 끌고 나옵니다. 그리고 2시부터 우리가 그걸 이어받아서 2시 반, 2시부터 이어받아서 우리가 태극기 혁명을 합니다. 맞죠? 그날은 우리가 자유혁명을 선언하는 날입니다. 제가 선언의 날, 그러면 자유혁명 외쳐주세요. 선언의 날 자유혁명! 선언의 날 자유혁명! 선언의 날 자유혁명! 감사합니다.
권리가.